친환경 차라고 해서 세금을 깎아주는 시대가 끝나고 있습니다. 아니, 깎아주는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더 걷겠다는 나라가 나타났어요. 바로 일본입니다. 전기차가 무겁다는 이유로 추가 세금을 매기겠다고 발표했거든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이일 일본 재무성이 전기차 중량세 도입을 검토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국에서는 전기차 사면 세금 깎아주는데 일본은 정반대로 가는 겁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일본 재무성이 내놓은 방안은 이렇습니다. 전기차와 수소차를 대상으로 차량 검사할 때 중량세를 추가로 걷겠다는 거예요. 무거울수록 돈을 더 내야 합니다. 이 톤 이하 차량은 연간 육천오백 엔, 우리 돈으로 약 육만 원이에요. 이 톤에서 이 점 오 톤 사이는 일만 구천구백 엔, 약 십팔만 팔천 원입니다. 이 점 오 톤이 넘어가면 이만 사천 엔으로 약 이십이만 육천 원을 내야 해요. 경차는 일률적으로 삼천육백 엔, 약 삼만 사천 원을 징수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일본은 차량 검사를 이 년마다 받거든요. 그러니까 이 년치를 한꺼번에 내야 한다는 겁니다. 만약 미국 테슬라의 모델X를 몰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모델X는 무게가 이 점 삼 톤입니다. 이 톤에서 이 점 이 톤 사이니까 연간 일만 구천구백 엔 구간에 들어가죠. 이 년치면 삼만 구천팔백 엔, 우리 돈으로 약 삼십칠만 육천 원입니다. 여기에 기존에 내던 중량세 이만 오천 엔까지 합치면 총 육만 사천팔백 엔이에요. 약 육십일만 원 정도를 세금으로 내야 하는 겁니다. 왜 이런 정책을 만들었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공평성입니다. 일본에서 일반 내연차를 타는 사람들은 휘발유세를 내요. 기름을 넣을 때마다 세금이 붙는 거죠. 그런데 전기차는 전기만 충전하니까 휘발유세를 안 냅니다. 같은 도로를 달리는데 한쪽은 세금을 내고 한쪽은 안 내니 불공평하다는 겁니다. 내연차 운전자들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 있겠죠. 두 번째 이유는 무게 때문입니다. 전기차는 배터리가 엄청나게 무겁거든요. 같은 크기의 내연차보다 평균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무겁다고 해요. 무거운 차가 도로 위를 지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도로가 더 빨리 망가집니다. 한번 상상해보세요. 일 톤짜리 트럭과 이 톤짜리 트럭이 같은 도로를 지나가면 어느 쪽이 도로를 더 손상시킬까요? 당연히 무거운 쪽이죠. 전기차가 많아질수록 도로 유지 보수 비용이 늘어나는데 그 돈을 누가 부담해야 하냐는 겁니다. 세 번째 이유는 세수 감소예요. 일본도 친환경 정책으로 전기차 보급을 늘려왔습니다. 그런데 전기차가 늘어나면서 문제가 생긴 거예요. 휘발유세가 줄어드는 겁니다. 사람들이 기름을 덜 넣으니까요. 동시에 내연차들의 연비도 좋아지고 있어요. 예전에는 리터당 십 킬로미터 가던 차가 이제 십오 킬로미터씩 갑니다. 그러니 같은 거리를 가도 기름을 덜 넣게 되죠. 결국 자동차 관련 세금이 계속 줄어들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도로는 계속 닳습니다. 교량도 노후화되고요. 터널도 보수해야 하고 신호등도 교체해야 해요.
이 모든 게 돈인데 세금은 줄어드니 지방자치단체들이 난리가 난 겁니다. 이천이십오 회계 연도에 자동차 관련 세금이 약 이조 칠천억 엔 정도 될 거래요. 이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지자체로 가거든요. 근데 이게 점점 줄어들면 도로 정비를 누가 하냐는 겁니다. 일본 재무성 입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전기차 타는 사람들도 도로를 쓰잖아요. 오히려 무거운 차로 도로를 더 망가뜨리는데 왜 세금을 안 내냐는 겁니다. 공평하게 부담하자는 논리예요. 그래서 나온 게 무게에 따른 추가 과세입니다. 무거우면 도로에 부담을 더 주니까 그만큼 더 내라는 거죠. 근데 재미있는 건 여기서부터입니다. 한국은 정반대로 가고 있거든요. 한국에서 전기차를 사면 세금을 깎아줍니다. 취득세는 최대 백사십만 원까지 감면해줘요. 자동차세는 연간 십삼만 원으로 고정이에요. 이천 씨씨 내연차가 내는 세금보다 훨씬 쌉니다. 공영주차장에서는 주차비도 오십 퍼센트 할인해주고요. 유령료로 통행료도 반값입니다. 왜 이렇게 다를까요? 한국은 아직 전기차 보급 초기 단계거든요. 정부가 전기차를 늘리고 싶어 하니까 혜택을 주는 겁니다. 반면 일본은 전기차 보급이 어느 정도 궤도에 올랐어요. 이제 슬슬 현실적인 문제를 고민하기 시작한 거죠. 재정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는 겁니다. 전기차 업계는 당연히 반발하고 있습니다. 일본 경제산업성이 대표적이에요. 경제산업성은 자동차 업계의 이해관계를 대변하는 정부 부처거든요. 지금 일본 자동차 업체들이 전기차 전환에 사활을 걸고 있는데 여기에 찬물을 끼얹는 거잖아요. 세금을 올리면 소비자들이 전기차 사는 걸 꺼릴 수 있습니다. 그럼 판매가 줄어들고 업체들은 타격을 입겠죠. 도요타, 닛산, 혼다 같은 회사들을 생각해보세요. 이들은 지금 전기차 개발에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배터리 공장도 짓고 있고요. 근데 정부가 갑자기 전기차에 세금을 더 매기겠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회사 입장에서는 황당하죠. 그래서 경제산업성이 재무성 안에 반대하는 겁니다. 환경단체들도 목소리를 내고 있어요. 전기차는 탄소 배출을 줄이는 친환경 차량이잖아요. 기후 위기에 대응하려면 전기차를 늘려야 하는데 오히려 세금을 더 걷는다? 이게 말이 되냐는 겁니다. 한 발 더 나아가 전기차 보급을 방해하는 처사라고 비판합니다. 더 무서운 건 국제관계예요. 테슬라를 떠올려 보세요. 이천이십사 년 일본 전기차 시장에서 테슬라는 닛산 다음으로 큰 점유율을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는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와 아주 가까운 사이거든요. 만약 일본이 이 세금을 도입하면 테슬라 판매에 타격이 갑니다. 그럼 미국이 가만히 있을까요? 트럼프는 관세 보복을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일본산 자동차나 전자제품에 관세를 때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 정부도 이 부분을 걱정하고 있다고 해요. 자칫 무역전쟁으로 번질 수 있거든요. 미국과의 관계가 껄끄러워지는 건 일본으로서도 부담입니다.
그래서 재무성도 조심스럽게 접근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한국 자동차 업체들은 어떻게 될까요? 현대와 기아를 생각해보죠. 이 두 회사는 일본 시장에서 별로 안 팔립니다. 일본 사람들이 자국차를 선호하거든요. 그래서 직접적인 타격은 크지 않아요. 하지만 간접적인 영향은 있습니다. 만약 일본에서 전기차 중량세가 성공하면 어떻게 될까요? 다른 나라들도 따라할 수 있어요. 독일, 프랑스, 영국 같은 유럽 국가들이 비슷한 정책을 도입할지도 모릅니다. 그럼 현대와 기아가 유럽에 수출하는 전기차 판매에 타격이 갑니다. 아이오닉 이브이육 같은 차들 말이에요. 이 차들은 유럽에서 잘 팔리고 있거든요. 근데 무게 때문에 세금이 더 붙으면 소비자들이 꺼릴 수 있습니다. 특히 전기차는 배터리가 무거워서 내연차보다 무게가 많이 나가요. 그러니 추가 세금도 더 많이 붙는 거죠. 전기차 무게 문제는 사실 업계에서도 고민이 많습니다. 배터리 기술이 발전하면서 점점 더 큰 배터리를 실으려고 하거든요. 주행거리를 늘리려면 배터리를 많이 실어야 하니까요. 그런데 배터리가 커지면 무게도 늘어납니다. 무게가 늘면 전기도 더 많이 먹어요. 연비가 나빠지는 거죠. 그래서 또 배터리를 더 크게 만들고 무게는 더 늘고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배터리 자체를 가볍게 만들어야 해요. 같은 용량인데 더 가벼운 배터리요. 이걸 전고체 배터리라고 부릅니다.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가볍고 안전하대요. 근데 아직 상용화가 안 됐어요. 기술적으로 어렵거든요. 도요타가 이천이십칠 년쯤 전고체 배터리를 내놓겠다고 했는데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본 국내 정치도 복잡합니다. 집권당인 자민당과 공명당, 그리고 야당인 국민민주당이 작년 십이월에 합의를 했어요. 휘발유 임시세를 폐지해서 기름값을 낮추기로 한 겁니다. 그런데 휘발유세가 줄어들면 지방자치단체 수입이 감소하잖아요. 그 구멍을 어떻게 메울 거냐는 게 숙제로 남았어요. 그래서 나온 카드 중 하나가 전기차 중량세입니다. 휘발유세 줄어드는 만큼 전기차에서 걷겠다는 거죠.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전기차를 사려고 고민하던 사람들한테는 부담입니다. 원래 전기차가 내연차보다 비싸거든요. 배터리 값이 비싸니까요. 정부가 보조금 주고 세금 깎아줘서 그나마 가격 격차를 줄이는 건데 이제 세금을 더 내라고 하면 매력이 떨어지죠. 차라리 하이브리드 차를 살까 고민하게 됩니다. 하이브리드는 엔진과 전기 모터를 함께 쓰는 차예요. 도요타 프리우스가 대표적이죠. 하이브리드는 배터리가 작아서 전기차보다 훨씬 가볍습니다. 그러니 중량세도 적게 내고요. 연비도 좋아서 휘발유세 부담도 덜해요. 그래서 일본에서는 하이브리드가 아직도 잘 팔립니다. 도요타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은 상황이에요.
이번 일본 정책이 실제로 시행될지는 아직 모릅니다. 재무성이 검토 중이라고 발표했을 뿐이거든요. 경제산업성이 반대하고 있고 자동차 업계도 반발하고 있어요. 국제관계도 복잡하고요. 그래서 최종 결정까지는 시간이 걸릴 겁니다. 아마 몇 가지 시나리오가 있을 거예요. 첫 번째는 그냥 밀어붙이는 겁니다. 재무성이 강하게 밀고 나가서 중량세를 도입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전기차 판매가 주춤할 수 있어요. 소비자들이 부담을 느끼니까요. 하지만 재정 문제는 어느 정도 해결됩니다. 두 번째는 절충안입니다. 처음 제시한 금액보다 낮춰서 도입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 톤 이하는 연간 삼천 엔, 이 점 오 톤 미만은 일만 엔 이런 식으로요. 부담을 줄여서 반발을 잠재우는 겁니다. 아니면 도입 시기를 늦추는 방법도 있어요. 이천이십칠 년이나 이천이십팔 년부터 시행하겠다고 하면 업계가 준비할 시간을 벌 수 있죠. 세 번째는 백지화입니다. 반대 여론이 너무 세거나 국제적 압력이 강하면 아예 철회할 수도 있어요. 재무성이 물러서는 거죠. 대신 다른 방법으로 재정을 확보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전기 충전 요금에 세금을 붙인다든지 다른 세목을 만드는 식으로요. 이 논쟁의 핵심은 결국 하나입니다. 친환경이냐 재정이냐의 싸움이에요. 환경을 지키려면 전기차를 늘려야 하는데 그러면 세금이 줄어듭니다. 세금을 확보하려면 전기차에도 부담을 지워야 하는데 그러면 보급이 느려져요. 둘 다 중요한데 양립하기 어려운 거죠. 유럽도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노르웨이는 전기차 비율이 세계에서 가장 높은 나라예요. 신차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전기차죠. 근데 최근에 전기차 혜택을 줄이기 시작했어요. 고속도로 통행료를 다시 받기로 했고요. 주차 할인도 축소했습니다. 이유는 일본과 같아요. 세수가 줄어드니까요. 독일도 이천이십삼 년 말에 전기차 보조금을 전격 중단했습니다. 재정 여력이 없다는 이유였어요. 프랑스도 보조금을 대폭 줄였고요. 영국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전기차에도 도로세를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세계적인 흐름이 바뀌고 있는 겁니다. 초기에는 혜택을 주다가 어느 정도 보급되면 현실적인 문제를 고민하기 시작하는 거죠. 한국도 예외는 아닐 겁니다. 지금은 전기차에 혜택을 주고 있지만 앞으로 전기차가 많아지면 일본처럼 재정 문제가 불거질 거예요. 유류세 수입이 줄어들면서 도로 예산이 부족해질 수 있거든요. 그럼 정부도 뭔가 대책을 내놓아야 합니다. 전기 충전 요금에 세금을 붙인다든지 전기차 보조금을 줄인다든지 방법은 여러 가지겠죠. 전기차 업계로서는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친환경차를 만들라고 정부가 압박했어요. 탄소 배출을 줄이라고 규제도 만들었고요. 그래서 엄청난 돈을 쏟아부어 전기차를 개발했습니다. 근데 막상 전기차가 팔리기 시작하니까 세금을 더 걷겠다는 겁니다. 게임의 룰이 바뀌는 거죠.
소비자들도 혼란스럽습니다. 정부가 전기차 사라고 보조금 주고 세금 깎아줬잖아요. 그래서 비싼 돈 들여 전기차를 샀는데 이제 와서 세금을 더 내라고 하면 기분이 어떻겠어요? 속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죠. 그래서 정책의 일관성이 중요합니다. 일본의 이번 움직임은 전 세계에 메시지를 던집니다. 전기차 전환이 마냥 장밋빛은 아니라는 거예요. 현실적인 문제들이 있고 그걸 누군가는 부담해야 한다는 겁니다. 도로는 닳고 인프라는 노후화되는데 그 비용을 어떻게 마련할 거냐는 질문이죠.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일본의 전기차 중량세 검토는 단순한 세금 정책이 아닙니다. 이건 친환경과 재정, 환경과 경제 사이에서 균형을 찾아가는 과정이에요. 완벽한 정답은 없습니다. 어느 쪽을 선택하든 누군가는 손해를 보거든요. 중요한 건 투명하게 논의하고 사회적 합의를 이뤄가는 과정입니다. 일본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그리고 그게 한국과 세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혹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의견도 편하게 남겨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소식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